안녕하세요. 한빛입니다. 오늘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전남 화순의 고인돌 유적지입니다. 모든 나라를 통틀어 고인돌이 가장 많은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전 세계에 7만 기가 있는데 그 가운데 4만여 기가 모두 우리나라에 있다고 합니다. 오늘 둘러보는 방향은 지동마을에서 모산마을로 이어지는 4km 길입니다. 가는 내내 그늘이 없기 때문에 여름에는 웬만하면 걸어서 가지 마세요. 효산리와 대신리 지석묘군입니다. 여기서부터 천천히 둘러봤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뜨거운 태양이 굉장히 무섭네요. 잠깐 동안 고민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무더운 날에 이런 걸 해야 하나 하고요. 멋스런 한옥 건물들이 보이는데요. 저기가 지동마을 회관이라고 합니다. 마을을 지나 산길로 조금 접어들면 고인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감태바위 고인돌군이고요. 산 위로 조금 가면 채석장도 있다고 합니다. 고인돌은 청동기 시대의 무덤이고 지석묘라고도 하지요. 크기가 작은 것도 있지만 깜짝 놀랄 만하게 큰 고인돌도 있습니다. 산 전체가 거의 돌산이라고 봐도 될 만큼 고인돌이 매우 많습니다. 비슷한 듯 또 모양도 다 제각각입니다. 고인돌은 대체로 정치 권력을 가진 지배층의 무덤이라고 합니다. 하기야 이 큰 돌들을 옮기려면 사람도 그렇고 비용도 비싸게 들 테니 그럴 겁니다. 하늘도 모처럼 파란빛이고 공기도 맑은데 그만큼 더웠습니다. 엄청 더웠습니다. <laughs> 자, 여기는 핑매바위 고인돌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큰 고인돌이라고 합니다. 높이가 4m를 넘는데 이 큰 돌로 어떻게 무덤을 만들었을까요? 와, 놀랍습니다. 핑매라는 말은 팔매의 방언인데요. 돌을 던진다는 돌팔매를 뜻하는 말입니다. 이 고인돌 위에는 구멍이 있는데 왼손으로 돌을 던져서 이 구멍에 들어가면 시집을 가고 장가도 간다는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돌을 던지는 바위라서 팔매바위, 이곳 방언으로는 핑매바위가 되었답니다. 바위에는 여흥민씨 세장산이라는 글씨를 새겨놓았네요. 고인돌이 있는 산이 여흥민씨 문중의 산이었나 봅니다.
정말 걷기에는 너무나 뜨거운 날이네요. 이 뜨거운 날씨 때문에 더 갈까 말까 고민이 정말 많았습니다. 엄청 더웠지만 그래도 고인돌 보겠다는 생각만으로 군데군데 다 들러봅니다. 여기저기 돌아보는데 아무튼 그늘이 없어서 매우 힘듭니다. 작은 꽃잎에 앉은 나비 날갯짓에 잠깐 땀도 식혀봅니다. 그래도 이 더위에 맞서 고인돌을 둘러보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우리들 문화를 찾아서 다니는 분들을 보면 괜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오늘 한빛문화재여행TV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화순 고인돌 유적지를 둘러봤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한빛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고맙습니다.